오늘은 가스라이팅 1단계를 중단하는 방법입니다. 가스라이팅 1단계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 앞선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신과 의사도 상담사도 아니기에 제가 올려드리는 모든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현재 마음이 많이 괴롭거나 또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해야 옳은 건지 정말 힘드신 분이 있다면 꼭 전문가를 찾아가 도움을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참고 도서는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라는 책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또 계속 곱씹으면서 어쩜, 어쩜, 어쩜이라는 단어만 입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가스라이팅 1단계를 중단하는 방법 중 오늘은 세 가지 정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이렇게 대우받는 것을 좋아하는가를 묻기입니다. 가스라이팅을 지속하게 만드는 원인 중 하나는 내가 늘 옳아야 한다는 태도입니다. 공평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 라거나 너무 예민한 것이 아니야? 혹은 너무 일을 크게 벌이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은 강력하게 여러분의 입을 막고 가해자가 상황을 조정할 수 있게 만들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어떻게 취급받고 있는지에 초점을 맞춘다면 많은 혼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앞전에 사례가 나옵니다. 남자와 여자 두 연인이 데이트를 하는데 여자가 극장에서 잠깐 자리를 비웁니다. 이때 남자가 왜 자신을 혼자 남겨두었냐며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며 그것을 굉장히 불평을 하죠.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시면 어떻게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는요. 그가 문제를 정확하게 지적한 것이 아닐까라는 의문을 갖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에게 이런 식으로 말하는 남자와 같이 있는 것이 좋은가? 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그가 여러분을 비난한 것을 후회하거나 그 일을 정말 공평무사하게 보려고 노력한다면, 그리고 여러분이 그의 그런 태도에 기쁨을 느꼈다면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괴롭고 화가 나거나 궁지에 몰린 듯 느껴지고 혼란스럽다면 부정적인 느낌을 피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불쾌한 경험을 그와 계속 만날 것인가를 결정하는 판단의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나는 절대 그렇지 않아. 이 사람이 나한테 왜 극장에 이렇게 나를 혼자 남겨두었냐고 불평을 하면 이 사람 뭐지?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가스라이팅은 정말 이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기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 버리기. 많은 사람들이 착한 소녀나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어요. 물론 여러분은 다정하고 친절하고 관대하며 또 교양 있고 이해심 많고 상대방의 요구에 부응하는 사람으로 보이기를 원하지요. 하지만 이러한 태도는요, 가해자가 우리를 형편없이 취급했다는 사실을 묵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두 사람의 관계에서 좋은 행동을 해야 할 책임을 모두 혼자 지고 있는지 의문을 가져보세요. 예, 가스라이팅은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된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가스라이팅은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 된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에 상관없이 가해자에게 보조를 맞추는 것에서 벗어나야 그 문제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함께 다뤄볼게요. 네, 마지막은 항상 나의 진짜 모습을 자각하셔야 돼요. 항상 나의 진짜 모습을 자각하셔야 한다. 네, 가해자가 항상 여러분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근데 당신을 여러분을 부정적으로 평가한다면 여러분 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비판은 꽤 많은 진실을 포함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할 일은요, 그 비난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해 진실되고 호의적이며 균형 잡힌 견해를 유지하는 것이에요. 만약 가해자가 너는 너무 부주의해 와 같은 말을 한다면 머릿속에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그의 말이 옳은가? 내가 정말 부주의한가? 내가 마지막으로 무엇을 잊어버린 것이 언제였지? 기억할 수가 없잖아. 그런 정말 과장이 심해. 두 번째입니다. 그의 말이 옳은가? 내가 정말 너무 부주의한가? 내가 마지막으로 무엇을 잊어버린 것이 언제였지? 그래, 지난주에 우유 사는 것을 잊었어. 그것을 떠올렸는지 몰라. 그리고 그전에는 세탁소에 맡긴 옷을 찾아오는 것을 잊었어. 하지만 사소한 일들을 가지고 부주의하다고 할 수는 없어. 그러니 그의 말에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세 번째입니다. 그의 말이 옳은가? 물론 그의 말이 옳아. 나는 5살 이후로부터 부주의한 사람이었어. 나는 정신 나간 사람의 전형이야. 하지만 그래서 뭐가 어떻다는 거야? 내 결점을 이용해서 나를 공격하는 것은 옳지 못해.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드는 것은 옳지 못해. 그것이 그렇게 큰 문제도 아니기 때문에 나의 결점에 집착하고 싶지 않아. 그리고 그가 내 결점에 집착하는 것도 싫어. 나에게는 다른 장점들이 많아. 예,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예시를 들어봤는데요. 이 책에 나온 내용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예, 상대가 당신은 너무 부주의해. 너는 왜 이렇게 부주의해? 너는 왜 이렇게 덜렁거리니? 이와 같은 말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좀 깊이 정말 내가 그런 사람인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그 비난에 대해서 스스로 대해 진실되고 호의적이며 균형 잡힌 견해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점점 2.5단계에서 정말 멈춰졌으면 좋겠네요. 코로나로 인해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여러분이 계신 곳은 안전하시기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